대둔사에 치즈를 좋아하는 흰둥이가 있다고 해서 등산 끝나고 한번 와봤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보리 주려고 간식을 챙겨왔습니다. 보리가 저 앞에 앉아 있네요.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성격이 좋은지 까칠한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내가 너 주려고 간식 챙겨왔다. <laughs> 등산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일부러 찾아왔으니까 잘 먹어야 된다. 알았지? 어.
먹을 땐 너는 이제 더 이상 안 준다.
보리 어디 가노? 일 안 오고. <laughs> 이리 와서 먹어야지.
네, 양반이라서요.
양반이에요. 너 양반이라며. 순하네. 성깔도 없는 것 같고. 보리야 이리 와. 보리 먹을만 하나. 네가 치즈를 좋아한다며. 내가 오늘 치즈를 못 챙겨왔다. 새벽에 온다고. 치즈를 챙겨오려고 했는데 그냥 간식만 챙겨왔다, 보리야. 그런데 우리 보리 너무 묵뚝뚝한데. 야, 살갑게 해봐. 보리야, 스님이 준 칡차가 너무 맛있다. 나도 칡차 좀 먹을게.
들어가요? 직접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와요.
아, 그랬어요? 어, 칡차가 너무 맛있네요. 우리 보리 뼈다구 하나만 더 챙겨줄게요. 뼈다구 가지고 놀게. <laughs> 뼈다구 하나만 더 챙기자, 우리 보리. 보리야, 이리 와. 우리 보리 이리 와. 보리 이리 와. 뼈다구 하나 먹어. 가지고 놀아. <laughs> 보리야, 내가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이제 너 보고 가야 되겠다. 등산하고 와서 너무 힘들다.
산 타셨어요?
예, 저기 북창저수지 가산. 가산 타고 왔습니다.
대구에서?
예. 그래가지고 이제 보리가 있다라길래 보리 간식 챙겨주고 가려고 왔습니다.
누가 버린다고 했어요?
그 인터넷에 <laughs> 누가 올-, 예, 보리가 치즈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치즈 챙기려다가 못 챙겼습니다.
다 올리는 게 거요?
<laughs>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강아지들이 이뻐요.
누가 그런 걸 다 올려.
그래서 산에 가다가 만나면 치-, 간식 좀 챙겨주고 갑니다, 집에.
네.
보리가 엄청 순하네요.
네, 순해요.
아,
짖는 사람은 빨간 옷 입은 저기 저 소방서 오고 우체부 아저씨 오고 씻어요.
예. 아, 짖어요? 아, 이건 몇 살이에요?
전기 보는 아저씨는 아주 죽자 사자 씻어야 되고.
아, 이거 한 네 살 됐어요? 그러면, 예? 더 됐어요? 어, 나이 많, 많은가 보다.
예.
음. 우리 벌써 여, 여섯 살 됐어요?
열 살 가까이 안 됐어요. 사 년 됐다고? 한 열 살 가까이 안 됐어요.
열 살? 열 살이요?
네.
엄청 노견이네요. <laughs> 그래서 순하구나. 예, 열 살이요. 아, 칙, 칙차 맛있게 먹고 갑니다.
네, 난 여섯, 여섯 살이라고 그랬어.
감사합니다. 예. 보, 음, 보리야 잘 있어라.
열 살이라고.
다음에 보자. 또 올 일 있으면 니 들릴게. 잘 있어라. 안녕.